안녕하십니까? 부종식 변호사입니다. 최근 시공사가 재건축조합의 무리한 공사비를 인상했다가 법원으로부터 오히려 백삼십삼억을 조합에 배상하라는 판결이 내려진 사례가 있었습니다. 당초 공사도급 계약 체결 이후 금리가 인상되고 러우 전쟁으로 자재값이 폭등하는 바람에 공사비가 올라갔으니 공사비를 증액해달라고 조합에 요구하였고, 조합이 이를 거절하자 예정된 착공일자에도 착공하지 않고 재건축 사업의 지연을 초래했던 것입니다. 시공사는 당초 공사비 이상의 근거가 되는 물가 연동 조항이 있기는 하나 터무니없이 낮다고 주장하였으나 법원은 첫째, 공사도급 계약 체결 당시 당사자가 명확히 합의한 사안이고, 둘째, 시공사 스스로 제안서에서도 수용한 사안이며, 셋째, 협상력에 있어서 시공사가 조합보다 열세라고 볼 수 없다면서 시공사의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결국 물가 연동 조항을 함부로 무효로 할 수 없다는 취지이고, 그 결과 착공지연의 책임은 시공사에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